오후 4시에
요가.
요가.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laughs> 저희 시그니처도 만들었어요. <laughs> 오늘은 좀 특히 스트레스 받을 때 그걸 풀어주는 데 도움이 되는 어떤 동작, 요가 이런 것들을 좀 배워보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laughs> 사실 우리 이렇게 모여있는 이 퀴어 페미들은 또 어떤 때 스트레스를 받나, 그리고 스트레스 받으면 좀 어떻게 하나, 이게 좀 궁금하긴 하더라고요.
음, 맞아요. 네. 네.
이제 보시는 분들도 자기가 약간 아, 나 스트레스 받고 있구나 라고 딱 깨닫게 되는 때가 있을 것 같은데 약간 그런 약간 현타의 순간들이 있지 않으신가요, 두 분도?
저는 스트레스를 받을 때가 이제 한참 뭐 마감이나 여러 가지 일들이 몰려가지고 끝내야 될 때, 깜짝깜짝 이렇게 놀랄 때가 있는데 계속 일에 집중하고 있다가 보면은 어느 순간 내가 숨을 잘 안 쉬고 있었구나 하는 생각이 드는 때가 있는 거예요.
음, 음. 아, 아,
그래서 한 번씩 정신을 차려야 깊게 한번 이렇게 숨을 쉬고, 예, 그거를 해줘야지 내가 정신을 차릴 수가 있더라고요.
숨 쉬는. 어, 어,
예, 그리고 스트레스 많이 받은 날은 아무래도 잠도 잘 안 오고
맞아, 맞아.
맞아.
저는 주로 이제 스트레스를 그날 좀 많이 받았다, 머릿속에 너무 생각이 많다 싶으면 이어폰으로 음악을 들으면서 좀 걷는 편이에요.
음, 아,
한 지하철 두 정거장 정도?
음, 음,
네, 걷고 그리고 요가가 아무래도 요가를 하고 나서는 도움이 정말 많이 되고 있죠. 이게 뭐 꼭 동작을 하지 않더라도 한 번씩 이렇게 내가 숨을 안 쉬고 있었다라는 것을 깨달을 때 요가 호흡법을 해본다든가 그날 집에 가서 좀 마음을 편하게 해주는 요가를 해준다던가 뭐 이런 것들을 하면서 좀 풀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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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렇군요.
진짜 완전 동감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딱 되게 긴장하고 있으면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숨 안 쉬고 있다가 이렇게
네. 그러니까 숨을 안 쉬고
음,
순간 팍, 아, 왜 이렇게 숨 막혔지?
<laughs> 맞아요.
약간 이럴 때가 있잖아요.
그리고 이러고 있잖아.
맞아.
모니터에 들어가 봐.
<laughs> 라이브 방송 그런 거 할 때 막 이렇게 하고 있다가 <laughs> 확 숨을 내쉴 때가 있는데, 아, 맞아요,
예, 맞아요.
어,
맞아요.
음.
규리는 혹시 스트레스 받을 때 어떨 때 깨달아요?
아, 저는 스트레스 받을 때가, 그러니까 물론 일이 많을 때도 이렇게 막 스트레스를 받는 거 다 이렇게 되게 많이 느끼는데, 내가 아무것도 하고 있지 않는다고 생각할 때 더 스트레스를 받아요.
중증이십니다.
내가 불안한 조급증 막 이렇게 그러니까 쉬면서도 머리 안에서 내가 이래도 되나?
불안하죠. 불안하죠. 예. 맞아.
막 이런 생각이 계속 이렇게 막 뱅뱅뱅뱅 도는 게 많아서 그럴 때 되게 스트레스를 받고 그리고 막 일을 너무 많이 해서 이제 저도 피곤하거나 이제 막 아, 뭔가 쉬고 싶다 이럴 때는 저도 나영님처럼 좀 걷거나 근데 사실 그게 피곤하잖아요.
맞아요. 네. 네.
걷는 거마저 피곤할 때 <laughs> 걷는 거마저 피곤할 때 이제 빵집에 가서 바게트를 사요.
맞아. 맞아, 맞아.
이렇게 긴 거.
이거를 잘라달라고 해서 그리고 생크림이랑 사가지고 영화나 이렇게 예능 이런 걸 틀어놓고 예, 반통을 먹어요.
좋다, 좋다. 보면서 지근지근. 반통. 바게트 반통을 한
아, 바게트 반통을?
그리고 평소에 먹는
줄에서.
어.
양을 생각하면 엄청 먹는 것 같아.
근데 그 바게트 빵을 먹는 게 문제가 뭐냐면 그걸 이렇게 누워서 먹거든요, 대부분.
네.
스트레스 받았으니까. 근데 먹다가 체해요. <laughs> 너무 많이 먹어요.
더 심해. 더 스트레스 받아. 응급실 가.
어, 더 안 좋아. 아, 예.
저는 먹는 걸로 풀 때는 주로 밥.
밥. 아, 아, 진짜.
그냥 맨밥에 김. 이것만 계속 쓰면서 먹으면 끊임없이 들어가거든요.
아, 맞아, 맞아.
네.
그렇지. 많이 먹을 수 있어.
밥에 김. 최고.
탄밤에.
어, 맛있지.
땡밤에.
아, 뭐 아무 밥이나 괜찮아. <laughs> 지은 지 104시간 된 밥도 괜찮아.
어.
네, 그렇게.
네, 두 분은 약간 불안을 느낄 때가 언제인지 좀 궁금해요.
예를 들면
그리고 내가 무언가를 결정 내려야 될 때, 근데 같이 이 결정에 대해서 판단해 줄 수 있는 사람이 너무 없다거나 뭐 이럴 때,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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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아, 맞아.
네, 그럴 때 많이 좀 불안을 느끼는 것 같아요.
네,
네.
저는 어떤 일에만 있는 건 아닌 것 같고 사람도 있는 것 같아요.
야,
그러니까
음,
네.
이 사람이 이렇게 반응한 거에 대해서 모르겠어.
이제 저 사람의 반응이.
왜 그랬지? 무슨 얘기지 저게? 막 약간 그걸 판단을 못 하겠을 때.
아. 사실 그럴 때 대놓고 물어봐야 되는데.
맞아. 근데
무슨 의미로 그런 거냐고.
맞아.
왜 그러냐고?
맞아. 저는 물어봐요.
뭐야 그거?
아니, 근데 그거 물어보기 어렵잖아요.
네.
그렇지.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그런 일상의 스트레스와 긴장을 잘 풀어줄 수 있는 레스토레이티브 요가라는 거를 해볼 거예요.
음, 음, 음.
이렇게 요가를 해보면서 좀 편하게 머릿속에 있던 생각도 좀 내려놓고 몸과 마음을 스트레스를 잘 풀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오늘은 레스토레이티브 요가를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우리 앞에 대화에서 얘기한 것처럼 레스토레이티브 요가는 최대한 긴장을 풀고 하는 게 목적이에요. 치유와 회복을 위한 요가입니다. 그러니까 정말 편한 마음으로, 그리고 동작을 할 때도 긴장을 계속해서 내려놓으면서 호흡을 하면서 한 동작에 길게 머무는 것을 목적으로 한번 해보시면 좋겠어요. 네, 그러면 치유와 회복을 위한 레스토레이티브 요가 쭉 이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편하게 바닥에 엎드린 상태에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안경도 벗어주시고요. 가장 편한 자세로 엎드려 주세요. 먼저 오른쪽 뺨을 바닥에 대고 팔도 편하게 몸 옆에 내려놓으시면 됩니다. 어깨와 등의 긴장도 잘 풀어놓으시고 천천히 5번 정도 호흡을 하면서 머물러 보겠습니다. 복식 호흡을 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자신에게 가장 편한 방법으로 천천히 호흡하세요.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마지막으로 들이마시고 내쉬고. 네, 이번에는 반대쪽 왼쪽 뺨을 바닥에 대고 역시 5번 정도 호흡하겠습니다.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마지막으로 한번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고 이제 천천히 바닥을 짚고 일어납니다. 편한 자세로 앉아주세요. 손도 편하게 무릎 위에 올려놓으시고 어깨를 한번 올렸다가 뒤로 돌려주시고 그 상태에서 눈을 감고 호흡을 이어가 보겠습니다. 호흡을 하시면서 머릿속에 여러 가지 복잡한 생각들이 떠오른다면 억지로 밀쳐내지 마시고 천천히 호흡을 하면서 흘려보내주세요. 호흡에 집중을 하시다 보면 어느샌가 아무 생각이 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어깨의 긴장을 계속해서 풀어주시고요. 미간도 긴장을 풀어주시고 입을 다문 상태에서 입꼬리가 살짝 미소 짓듯이 올라가게 표정도 한번 지어보세요. 오늘 잘못한 일이 무엇인지, 내일 해야 하는 일은 무엇인지 떠오르는 생각들은 조용히 흘려보내면서 호흡에 집중해 봅니다. 오늘의 나를 따뜻하게 안아주는 마음으로 마지막 호흡을 깊이 한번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이제 천천히 눈을 떠볼게요. 이제 다리를 앞으로 뻗어서 발바닥을 서로 맞닿게 하시고 손으로 발등을 잡아주세요. 등을 편 상태에서 쭉 폈다가 숨을 한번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내려오세요.
팔을 안쪽으로 두셔도 되고 바깥쪽으로 두셔도 됩니다. 이렇게 전굴 자세를 하고 있으면 여러 감정이 올라옵니다. 혹시 눈물이 맺힌다면 조용히 눈물을 흘리셔도 좋아요. 어깨의 긴장을 계속해서 풀어주시고 내 발과 이마가 맞닿을 수 있게 손바닥으로 감싼 나의 발등을 느끼면서 몸의 안쪽으로 마음을 모아봅니다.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천천히 들이마시면서 배 쪽을 보면서 올라오시고 머리는 맨 나중에 듭니다. 이제 양손을 무릎 위에 편하게 놓으시고 눈을 감고 세 호흡 정도 해보겠습니다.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눈 떠주시고 이제 누워볼게요. 등이 바닥에 잘 닿게 한번 정렬을 해주시고요. 무릎을 굽혀서 몸쪽으로 한번 끌어안아 볼게요. 숨을 들이마시면서 머리를 들어 올려서 이마를 무릎 가까이에 천천히 내쉬면서 내려오시고 다리를 편하게 뻗어줍니다. 오른쪽 다리를 들어서 한번 끌어안아 주시고요. 왼손은 오른 무릎 바깥쪽으로, 오른손은 옆으로 뻗어주시고 천천히 숨을 들이마셨다가 내쉬면서 왼쪽으로 보내줍니다. 자연스럽게 머리는 오른손 끝을 봐주시고요.
세 번 정도 호흡할게요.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면서 올라옵니다. 내려놓고 이번엔 왼쪽 다리 꼭 끌어안아 주시고 오른손은 왼무릎 옆에 왼손은 뻗어주시고 왼다리를 오른쪽으로 들이마셨다가 내쉬면서 천천히 내려서 시선은 왼손으로 호흡 3번 하겠습니다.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면서 올라와서 손을 내려놓으시고 물고기 자세 한번 하겠습니다. 손등을 엉덩이 쪽으로, 팔도 최대한 등 밑으로 넣으시고 다리는 쭉 뻗어주시고 들이마시면서 정수리를 바닥으로 여기서도 3번 정도 호흡할게요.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천천히 내려옵니다. 손을 빼서 편하게 옆에 두시고 사바사나로 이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담요가 제가 덮어드릴게요. <laughs> 누워 계세요.
요가원 원장님.
이 레스토레이티브 요가를 하실 때는 정말 자기에게 평화와 휴식을 준다는 느낌으로 최대한 모든 긴장을 다 풀어놓고 머릿속에 드는 생각도 다 흘려보내고, 네, 사바사나 이렇게 팔 뻗고 하시는 거 아니죠? <laughs> 안경도 벗고 잠깐 누워 계세요. 제가 오늘 또 특별히 아로마밤을 <laughs> 가지고 왔습니다. 두 분께 발라드리고 마사지도 해드릴게요.
저한테 왜 이렇게 잘해주시는 거예요?
우린 동지니까요. <laughs> 동지! 코브라?
어.
네, 이렇게 잠시 휴식을 편하게 취하시고 이제 서서히 잠을 깨워서 <laughs> 올라오시면 되겠습니다. 눈부터 뜨지 마세요, 여러분. <laughs> 사바사나에서 깨어나실 때는 양손부터 천천히 움직이면서 일어나시면 됩니다. 네, 손 조금씩, 손가락 조금씩 움직여 보시고 머리도 빠르게 돌리지 마시고요. 천천히, <laughs> 천천히, 천천히 좌우로 한 번씩 돌려주시고, 네, 무릎을 올려서 한번 끌어안아 주시고요. 올려서, <laughs> 네, 오른쪽으로 쿵, 네, 내려와서 왼손으로 바닥을 짚고 올라오시면 됩니다.
스트레스가 날아가네요.
네, 너무 좋죠?
너무 향기가 너무 선생님 손끝과
<laughs> 집에서 커플이시라면 <laughs> 애인과 함께, 혹은 친구랑 같이 할 수 있다면 친구나 편하게 좀 같이 긴장을 풀어줄 수 있는 사람과 함께 같이 해보시면 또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좋네요.
물론 혼자 하셔도 좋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레스토레이티브 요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나마스테.
나마스테.